작은 배지만 배가 생겨서 설레가지고 잠이 안 와가지고 <laughs> 또 밤샜습니다. 지금 눈이 약간 좀 딩딩 붓고 막 그렇네요. 통영에 있는 가오치항에서 아홉 시에 배를 타고 사량도를 들어가는데 그냥 일찍 나섰어요. 갑오징어용으로는 니켄, 요거, 요거, 엑스베이, 초록색까지, 핑크, 마스크도 오, 십, 십오 그램. 요즘 또 어피가 들어간 이 얘기가 핫하다고 하네요. 오늘 이래저래 쇼핑 좀 많이 하겠는데, 요 망태기 요런 것도 있습니다. 하나씩 풀어 쓰는 거래요. 요렇게 또 신기하네. 스냅까지. 다녀오겠습니다. 예, 수고하세요. 오, 이제 해가 떴다. 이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홉 시 배로 들어가기로 했는데 여섯 시 반에 도착을 해버렸어요. <laughs> 예약했습니다.
예, 신분증 주시겠어요?
네.
아홉 시에 그대로.
네.
어, 시간이 너무 많이 남아서.
그러니까요. 네, 고맙습니다.
네.
두 시간을 뭐하지? 어, 산삼수복 어, 하나 먹고 출발하겠습니다. 아, 음. 아, 좋다. 사량도 어서오세요. 박선비입니다. 오늘 이 사량도에 들어온 목적은 저도 배가 생겼거든요. <laughs> 일 인용짜리 작은 배인데 그 배를 이용해서 낚시를 하려고 왔습니다. 혼자 온 건 아니고 촬영한다고 바쁘시죠, 두 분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<laughs> 잠깐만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카메라로 인사할게요. 안녕하세요. 우와.
칵튜브님이시고.
박세모.
아, 동남보트 양 팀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치찌개 어떻습니까?
좋아요.
콜 세명 콜. 지금 사람 차별하시는 거예요?
야, 이
<laughs>
아유, 감사합니다.
함량이
<laughs>
어떤 데 보면 어, 예, 저 주셔요.
아싸.
밥을 그거밖에 왜 안 드세요?
저 여리여리한
근데 사투리를
이제 밥 다 먹고 오늘의 베이스 캠프인 대항해수욕장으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은 등나무 밑에 있어 볼까요? 이거 딱 좋은데? 오늘은 원터치 펴가지고 여기 있어 볼까요? 가르마 방향을 좀 바꿨는데 꼭 무슨 가발 쓴 것 같네. 여기는 지금 등나무 그늘이 있어가지고 타프를 안 쳐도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짠! <laughs> 설치 끝. 베개 동, 서, 남, 북이니까
사람아, 사람아.
오늘의 캠핑 세팅 끝. 아, 좋아. 와, 좋다.
어, 없어. 네.
카탑 텐트 너무 부럽네. 와우. 양 팀장님 텐트고, 이게 칵튜브님.
예.
이야, 이거 와.
일 등 십 점 할까요?
하는 거예요? 일단 십 점 먹고 가는 걸로.
십 점 먹고 가기로?
패들링 경주.
어.
아,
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왜소하고 이제 아무
그렇기 때문에 공기 저항도 덜 받고.
저는 노를 갔다 오는 시간이 너무 걸려요.
음.
민행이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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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데 너는
힘이 다르죠. 미는
참, 여러분, 요즘 남자들이 이렇습니다.
이렇게 갔다 이렇게 와야 돼.
<laughs> 지금 이 날씨에 그런 패들링 경주하면 건강에 해로워요. 안 돼. 하면 안 돼. 지금 낮에는 또 덥거든요. 이 더운 날에 패들링 대회를 하자고. 아이고, 막 건강에 좋지 않아서 저는 안 할랍니다. 저희끼리 작은 대회를 하는데 물고기 돔 종류랑 무늬오징어 십 점, 문어 오 점, 갑오징어 삼 점, 쭈꾸미 일 점, 기타 잡어 일 점 합산해서 저는 이미 산삼수복을 하나 때려 넣었죠. <laughs> 아무도 모릅니다. 한 병씩 드려야 되나 공평하게. 아, 양심이 찔리서 안 되겠다. 산삼수복 한 잔씩 하실랍니까?
아, 삼삼육 좋죠.
이거 한 병이 산삼 한 뿌리거든요. 자, 하나씩 하십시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이거.
<laughs> 아유, 일단 좀 쉬자. 아유. 한 시에 배를 띄울 거니까 배부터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세팅을 다 했습니다. <laughs> 자, 뱃놀이를 하러 가볼까요? 들어가자, 들어가자.
채비를 해볼까요? 핑크. 오늘 물 색깔이 탁하니까 이걸로 시작해 볼게요. 물 색깔이 너무 안 좋아요. 잡고 싶다 뭐든.
이거 진짜 맛있어요.
아이, 감사합니다.
아, 이, 이.
여러분, 저는 팁런 낚시를 시작했습니다. 팁런. 무늬오징어가 십 점이에요. 십 점. 남자는 한 방 아닙니까? 뭐 일 점, 이 점, 삼 점 이런 거 안 해요. <laughs> 저기 안에 홈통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. 음. 와우, 와우. <laughs> 저쪽으로 포인트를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. 네 시 이십 분. 여기는 한 마리 나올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진짜 팁런을 해보겠습니다. 왔다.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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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드디어 왔다. <laughs> 야, 입질 시원하네, 마. <laughs> 야, 여러분. 드디어 한 마리 왔습니다. 와, 힘들었다, 힘들었어. 으, 으, 참으로, 들어가 있어. 살리나야지. <laughs> 여보십시오.
여보십시오. 살아있습니까? 어찌 돼가 이고 있노?
아직 잘 살아있습니다.
보트 위에 있어?
어, 지금 보트에서 팁런 중이다.
응, 진짜.
어.
한번 좀 잡아놨던노?
고구마 사이즈 한 마리 금방 잡았습니다.
진짜가?
어.
좋네.
<laughs> 밥은 먹었어요?
응, 혼자 만두국 끓이면서.
잘했니?
아봉이는 밥 좀 먹었나? 어쩌노?
오늘 점수별로 뭐 다 먹는 거다. 무늬오징어가 꽤 높은 점수라서 그래도 뭐 먹을 거 얻을 수 있다.
<laughs>
서바이벌이야 지금.
아,
아, 내 참내 힘들게 안 키웠는데.
<laughs> 오늘 약간 서바이벌 대비다.
어찌하겠노. 나도 집에서 오는 거 풀만 무야 되겠네.
말라고 여보 맛있는 거 챙겨 먹어. <laughs> 이제 마지막 포인트로 한번 가봐야 되겠다.
응, 운전 조심해. <laughs> 그것도 운전해야 되는 거 맞아?
아, 이거 운전 맞지?
운전 조심해라. 헛질하지 말고.
<laughs>
<laughs> 아, 참네. 나는 걱정거리가 또 하나 늘었네. 아유, 참네.
걱정 안 해도 된다.
알았습니다, 여보.
네. 이제 포인트를 한번 또 옮겨볼까요? 그 좀 찌기가 있으라니, 오징어. 저쪽에 저 술미도 저쪽으로 가봐야 되겠어요. 저기 보이는 술미도. 오늘의 마포. 바람이 어찌 부나. 여기서 이리 불어오나? 저리 가야 되겠네. 에라이 모르겠다. 일단 던져보자. 어, 입질. <laughs> 있어 있어. 근처에 있어. 따라온다. 그래. 아, <laughs> 이야, 감자 감자 감자. 여러분 감자 감자. <laughs> 야 임마, 니도 들어가 있으라. 아야, 어! 들어가 있어 임마. 먹을 그냥 하늘로 쏴버렸네. <laughs> 모르겠다. 모자고 뭐고 막 블랙 에디션 되겠네. 씨알이 작지만 그래도 이겨야 됩니까? 그죠? 어, 모자에서 걸쭉한 물이 쭉쭉 떨어진다. 또 물어라. 뭐 이왕 이리 된 거 또 입질 왔어요. 무늬오징어 열쇠고리들 떠다닌다. <laughs> 귀엽네 저것들. 왔다. 어허이 먹물. 왔어요 왔어. 감자가 왔어. 들어가 있어. 오시고 막 난리 났다. 모르겠다. <laughs> 모르겠다.
왔나요? <laughs> 들어있어. 와, 저 석양 멋지다. 와, 진짜 멋있다. 아, 이 배 먹물 난리나 피스. 여러분, 저 석양 보세요. 와, 진짜 멋있다. 아, 입질은 오는데 너무 작다. 에이, <laughs> 지가 알아서 물고 있었음. 왔다 왔다. 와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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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. 무서워요 이제 이 먹물이. 들어가 있어 임마. 물었다. 와, 이거 아프다. <laughs> 와, 피 봤다. 아이, 성질 더럽네 이 새끼 이거. 베이스 캠프로 돌아가기 전에 한 번 더 던질까? <laughs> 또 왔다. <laughs> 마지막. 지금이 내가 봤을 때 피딩이긴 한데 더 이상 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들어가 있어. 자, 자, 베이스 캠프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네, 베이스 캠프로 돌아왔고 샤워 한번 하고 나타나겠습니다. 몰골이 마리아입니다. <laughs> 뒤에 보이는 밤바다가 참 예쁘죠 여러분. 밤이 되니까 이제 가을이 조금 실감이 납니다. 저녁 식사를 할 텐데 십 점짜리 여섯 마리를 잡았기 때문에 짜란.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. 뭐 맛있는 거 골라 먹을까 약간 고민이 됩니다. <laughs> 자, 여러분, 맛있는 거 먹기 전에 중요한 시간이 있죠. 바로바로 광고 큐. <laughs> 네, 산삼수복. 잠을 한 시간밖에 못 잤지만 이 산삼수복 덕택에 오늘 하루도 버틸 수 있었습니다. 네, 여러분, 이 산삼수복은 강원도 해발 칠백 미터 이상의 깨끗한 지역에서 백 퍼센트 무농약 자연방생 방식으로 칠 년 이상 기른 산양 산삼으로만 만든 게, 네, 이 산삼수복입니다. 손발이 차가우신 분들, 숙취가 심하신 분들, 기력이 쇠하신 부모님을 두신 분들께 이 산삼수복 추천드립니다. 좀 비싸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렇게 먹을 수 없습니다. 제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올려드리는 링크를 통해서 구입을 하게 되시면 원 플러스 원 행사를 계속하고 있어요. 거기에 마누카 꿀까지. 오늘은 진짜 산삼수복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. <laughs> 광고 끝!
아까 전에 한 잔 먹었거든요.
<laughs>
먹고 왔는데 배가 안 고파, 배가 안 고파.
여러분, 요게 우리 양 팀장님 유일한 조가물입니다. 그래도 한 마리 잡으셨고, 요거는 생꽝 개꽝 꽝꽝 꽝꽝.
아, 그러니까. 어, 이거
뭐를 고를 수 있는지 한번 볼까예?
자, 단독.
요너 물고 많다.
이십 점에 일단 삼겹살 김치, 십오 점 닭갈비 야채, 십 점 소세지, 이까지 해도 남네?
오. 오.
여기에 맥주 사이다.
아, 일 점 모자라네. 제 거 딱 보태면 딱 되겠네요.
어.
<laughs> 자, 자, 이까지 일 점 더하면 육십일 점.
딱이네.
요 일점까지 해갖고 싹 오늘 준비하신 거 다 끓여가지고 맛있게 그냥 같이 먹읍시다. 예, 이, 이래지.
아니, 원래 한번 사양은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아니요, 저는 사양 같은 거 하지 않아요, 이런
예.
<laughs>
거는.
예. 무늬오징어 회 드셔보셨어요?
오.
어, 그죠, 그죠.
이 회는 엄청 간단하니까 제가 회 뜨는 사이에 제가 상품 다 끌어왔으니까 준비해 주세요.
저, 어, 알겠습니다.
아, 그럴까요?
어.
그러면 제가, 어.
역할 분담 너무 좋은, 아, 리더십까지 있으시네요.
<laughs> 아유, 그림이 육수로 아름답네 오늘.
대단하십니다. 좋은데? 어.
<laughs> 집도를 시작하지. <laughs>
좀 됐어요, 이 정도 됐어요.
쪽으로 다 손질해.
짜투리로 요렇게 꽃 하나 만들어주고
오. 오, 뭐예요? 아니, 횟집 하셨어요?
와,
<laughs> 요렇게 올려주면
잠깐만요. 우와, 꽃을
짠.
야.
만들었어.
얘는 순댕이라. 노랭이 이건 내 올 때마다 보거든요.
오.
애기였는데 엄청 컸네.
우와.
<laughs> 형 노랭이 삼겹살을 이렇게 굽고 계시고, 우리 또 양 팀장님은 아이고 닭갈비 난리 났다. <laughs> 야, 이거 진짜 와, 오늘 우리 완전 생존 그게 아니고 완전 부르주아네요. 고맙게 생각하이소. <laughs> 저는 오늘 상남자의 술도 들고 왔지요. 이슬톡톡. <laughs> 소녀술이라고 선전하는데 이상한 아저씨가 상남자의 술이라 사함께네. 진로에서는 얼마나 얼척이 없겠노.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톡톡. <laughs>
전 친구들하고 이제 아들 데리고 고생하셨고 복분자주 한 잔 먹고
아.
톡톡!
척척
<laughs>
톡톡!
톡톡 톡톡. 맛있네요.
아,
진짜 맛있죠?
색다르네. 오,
오.
얼음에
음.
으아, 자, 무늬오징어 입니다.
세 점씩 먹어도 돼요?
네.
아, 이빨이 튕기는데요?
음. 네.
음,
어.
진짜 달아!
음, 음.
요거, 요거 하나씩 드셔보세요.
와, 요 살살.
오, 이거 식감이 좋네요.
음.
으아,
이거 식감이 더 단단해. 음!
와, 아, 이빨이 튕기는데?
아니, 아니, 그,
음. 삼겹살도 한 모 볼까요?
음, 식어가지고,
어우,
음.
이거 따시면 먹어야 돼.
아, 지금 딱 먹기 좋아요.
와,
간도 잘하셨네. 아, 행복해. 와, 감사합니다. 여러분, 닭갈비.
음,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음, 맛있다.
조금만.
음.
육십 도예요.
으악!
육십 도요?
어, 얼음 좀 넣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아니요, 싱글 몰트는 그대로 먹는 거예요.
Single malt, double malt 뭔지 모릅니다.
발렌타인은 싱글 몰트를 섞은 거예요.
그 싱글 몰트가 뭔지 몰라요.
한 개의 증류소에서
몰타르는 알아요.
야, 군수탐지 할 때
가위 있지. 저 오징어 다리 싹 잘라가지고 저거 안주로 먹으면 되겠다. 오, 잘 구우셨다.
올려볼게요.
이게 무슨 뭐 몰, 몰타르랍니다.
<laughs>
싱글, 아, 싱글 뭐예?
시멘트 위스.
Single malt, single malt.
몰트.
Single malt 글렌 알라키 도수
글렌 알라키.
오.
육십 도짜리 불 한번 댕가 보가예.
어, 붙을러나?
불 되잖아요.
육십 도면 붙죠. 붙긴 붙는데 술자리에서 화근내가 나서 안 돼. 그거 냄새 난다. 그 매니큐어 지울 때 나는 아세, 아세톤. 아, 손톱 지울 때 그거 아세톤은 딱 그 냄새.
오, 이게 육십. 어, <laughs> 맞아. 아세톤 냄새 나는.
톡톡 톡톡.
톡톡.
어, 짠소리 이쁘다. 어. <laughs>
네, 이거 조금만 조금씩 먹어요.
조금씩.
야, 이 지금 요즘 왔다. 무늬오징어 버터구이.
네.
어, 우와.
너무 맛있다.
간이 절묘하네.
와. <laughs>
아이고, 진짜 맛있다.
이거 한 잔 딱 먹으면 바로 딱 하겠네요. 야, 올라, 올라와.
막걸리에 파전. 샤인머스켓이나 그런 포.
오빠야 유튜브 한번 촬영하자. 톡톡.
아니, 고양이 원래 키웠어요?
네, 고양이를 집에 아홉 마리까지 키워봤어요.
아, 그러니까 그렇구나.
우와.
애기를 한 마리 얻어왔는데 새끼를 두 번 낳은 거예요. 네, 여러분, 이래저래 놀다 보니까 벌써 열한 시 반이 됐어요. 열한 시 반. 대충 정리를 끝냈고 지금 실내 온도가 이십이 도예요. 이십이 도. 딱 캠핑하기 좋죠. 재밌는 뱃놀이하고 실컷 낚시하고 실컷 먹고 이제 자려고 합니다. 한숨 푹 자고 일어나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 안녕히 주무셨습니까? 다섯 시도 안 돼서 눈을 떴어요. 새벽에 혼자 보팅을 갈까 하다가 멍청하게 누워 있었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차에 에깅 캐스팅 장비도 있어요. <laughs> 저기 보이는 방파제 있죠? 여기 방파제 가서 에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가야 된다. 와, 해 떴네, 해 떴어. 그나마 아직은 땡볕이 아니라서 몇 번 던져볼 만할 것 같아요. 해보는 거지 뭐. 짜, 짜, 짜.
애기 요것만 딸랑 들고 왔어요. 버릴 수 없는 내 욕심에. 안 나올 이유가 없거든. 안 나올 이유가. 근데 어제 요 팁런으로는 방파제 훑어봤는데 안 나오더라고요. <laughs> 허허, 귀엽네. 크지는 않고 딱 한 뼘 정도 되는 감성돔이 돌아다닙니다. 줄이 다 됐네 이거. 저희 안에 에깅릴인데 줄이 다 됐네. 풀캐스팅 하면 안 되겠네. 어제보다는 그래도 물색이 조금 나아졌다. 따라오는 거 없나? 있나 없나? 물고기 따라오네. 내항으로 한번 던져볼게요. 내항으로. 아, 여도 감시가 돌아다니네. 역시 가을은 감성돔의 계절인가. 여러분, 이 방파제도 밤에 내항에는 오징어가 나왔나 봐요. 먹물 자국이 몇 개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나 있네. 맞네. 이 정도면 뭐 누군가는 잡아갔다는 거죠. 근데 딱 생겨먹은 게 가로등 있고 밤낚시 위주. 일곱 시 되면 이제 우리 양 팀장님 일어날 낀데. 일곱 시네요. 일곱 시. 어? 물고기인가? <laughs> 툭 투둑 했어요. 자네 물고기인가? 계란이 왔어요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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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, 그 <laughs> 이때다 눈이 안 잡을랐다. 에깅 낚시 하실 때 밤 낚시는 웬만하면 가로등이 있는데, 네, 가로등이 켜져 있으면 대부분 몇 마리 집어가 돼요. 참고하세요. 가서 일행들 깨워가지고 밥 먹어야 되겠어요. 어, 속 쓰려. 밥 먹고 낚시 갔다 와서 쓱 나가는 걸로. 근데 나가는 배가 오후 네 시에요, 여러분. 시간이 많아. 식사합시다. 예.
커피 맛있죠, 이거?
어, 맛있어, 맛있어.
그죠? 아니, 이거 맛있.
달달하게 막 이거 한 잔만 먹어도 당 수치가 막 있는 힘껏 올라가겠는데. <laughs> 지금 아홉 시 십오 분이거든요. 보트 조립해 놓은 게 아까우니까 한 번은 더 타야 안 되겠습니까? <laughs> 한 열두 시 정도까지 한번 가볼까, 예?
아예 뒤편에 놔도 되고.
금방 상갱이를 본 것 같아요. 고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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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갱이. 아, 없어졌네. 액션 주고 십 초 이내 바닥에 안 찍히면 풀어서 바닥을 의도적으로 찍으세요. 느낌상 바닥 찍을 때가 멀었는데 텐션 풀리면 챔질. 입질이 와요, 입질이.
와요?
예, 오징어 있어. 아, <laughs> 로드 딸려가는데. 이건 고기다, 이거. 이거 오징어 일리 없는데. 오징어 큰데? 어, 오징어 큰데? 예. 어, 크다. 예. 오. 우와. 우와. <laughs> 음. 야, 설마 오징어 건이 했는데 이게 또 무슨 키로급이 나오고 그러노. <laughs> 키로급, 키로급. 와. 여기, 여기, 여기.
그죠? 아, 저도 한번 다.
네. 당수심해를 날려줘야 되겠어. 빠샤. 어, 이것도 갑이가. 아, 이 갑오징어 무서운데. 나라. 그 물라 그러지 말고 나라. 그냥 가라, 니 갈길 낳고. 욕심을 부리면 안 돼. 나오라고. 형이 살려줄게. 어. 그래, 그래, 잘 가라. 아이고, <laughs> 십 년 감수했다.
아, 이거지. 이거 이거 안 잡았으면 이거 이거 뭐 옷 라면 아니죠, 이거 이거.
무늬 오징어가 지금 두 마리 들어갔습니다. 무늬 둘, 갑이 하나, 문, 문애 하나.
아, 또. 아, 이거.
음, 진한 오짬.
배 시간이 간당간당했습니다. 겨우 배 탔어요. <laughs> 이튿날에 낚시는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오히려 키로 한 백 정도, 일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무늬오징어를 한 마리 잡아버렸어요. 무슨 일이고 이게. <laughs> 저만의 배가 생기다 보니까 뭔가 좀 더 설렐 것 같아요. 모험하는 느낌도 들고. 네, 이제 집으로 돌아갑니다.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즐거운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